안녕하세요. 일하는 개미티비 일개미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의 수익률을 캡처해서 보여드리는 정규 업데이트 시간인데요. 야, 이번 주는 어, 미국의 금리 발표가 있는 주였죠. 어, 그래서 뉴스도 다 사실 그 얘기입니다. 어, 파월 형님이 어, 올해 중 이제 금리 동결했죠. 결과적으로는 동결을 했는데, 동결을 하면서 파월 형님이 굉장히 매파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물론 매파적인 발언을 할 거로 예상을 했는데, 어, 저 예상을 뛰어넘는 굉장히 매파적인 더 강한 발언을 하셨어요. 올해 중에 추가 금리 인상이 어, 적절하다. 어, 연내 인하는 없다. 뭐 매번 인터뷰 때마다 얘기하시죠. 올해 금리 인하 생각도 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시는데 한 번 더 얘기하셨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뉴욕 증시 일 퍼센트대 상승을 했습니다. <laughs> 안 믿는 거죠. <laughs> 자, 이번 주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보면요. 어, 영 점 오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어, 뭐, 사 주나, 네, 사 주 연속 상승했으니까 한 주쯤은 하락할 수도 있죠. 그리고 뭐 파월 형님이 그렇게 강한 발언을 한 것 치고는, 음, 얼마 하락하지 않았어요. 얼마 하락하지 않았고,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영 점 사팔 퍼센트 상승했죠. 깜짝 놀랐습니다. 예, 오 주 연속 상승을 하는 시장이었는데, 아, 코스닥 투자하시는 분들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리고요. 아, 이제 뉴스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아, 파월, 어, 이제 파월 형님이 이제 금리 동결을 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거의 모든 위원들이, 어, 물가 상승률을 이 퍼센트로 낮추려면 올해 중 추가 금리 인상이 적절할 것 같다라는 견해를 보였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날 점도표도 공개를 했죠. 당연히 점도표 공개했는데, 어, 점도표에 따르면, 어, 두 차례 정도 인상할 것 같다. 영 점 오 퍼센트 올해 안에 올릴 것 같다라는, 어, 예상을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 번 더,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금리 인하를 예상하는 사람이 있다면 꿈도 꾸지 말아라 라면서 얘기했습니다. 위원회에서 올해 금리 인하를 예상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고 나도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한다 라고 아예 못을 박았습니다. 자, 근데 이제 올해 금리 결정이 네 번 남았죠. 네 번 남았는데 그 중에 두 번 인상할 것 같다고 하니까 이제 기자분이 물어봤겠죠. 그럼 다음 달에 올리는 거냐? 어, 라고 얘기했더니 이제 교과서적인 말씀하셨죠. 어, 결정된 거 없다. 아직 결정을 안 했고, 어, 저기 정례회의 현장에서 최종 결정이 내려질 거라고 내다봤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저는요, 이 얘기를 들으면서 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지나치게 매파적인 발언을 하지 않았나? 어, 그 앞단에, 앞단의 얘기들을 최근 이제 파월 형님 인터뷰 때 얘기를 한 걸 보면 그때 상황 봐서 올릴 수도 있다. 어, 저 물가 상승을 우리가 예상할 수 없기 때문에 그때 물가 상승하는 걸 봐서 올릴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이번 인터뷰 때 굉장히 구체적으로 두 번 올릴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했는데 오, 왜, 왜 이렇게 점점 강해졌지? 왜 그전보다 더 강하게 얘기를 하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이거, 이거 저기 뭐야, 못 올리니까. 지금 사실 이제 미국의 여러 경제 지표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올릴 수 있는 상황은 사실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올리지 못하니까 이거 입으로 더 강하게 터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들었어요. 이 인터뷰를 보면서 <laughs> 저도 못 믿는 거죠. 네, 미안합니다. 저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런 생각을 저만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보시면 다음날, 그 다음날 연준 경고 안 믿는 투자자들 뉴욕 증시 일 퍼센트대 뭐 상승 이렇게 나왔죠. 기사 제목이 보시면 결국 이겁니다. 시장은 연준의 긴축 의지에 의구심을 가진 것으로 보인다. 예. 아니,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지금 미국 경제 상황이 녹록치가 않아요. 뭐 이렇게 뭐 실업률은 낮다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저기서 지금 침체에 대한 저기 뭔가 징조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긴축 의지에 의구심을 갖고 있고 오히려 연준의 금리 인상의 끝에 가까워졌다고 투자자들이 판단을 한다는 거죠. 예, 저도 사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게 그래프로 나왔죠. 목요일에 이제 파월 형님이 얘기하자마자 이렇게 쭉 내려가다가 금요일에 다 회복했죠. <laughs> 결국엔 다 회복했습니다. 아, 좀 그래요. 믿기가 좀 그래. 미안한데, 연준 저희 파월 형님한테 좀 미안한데, 아, 좀 이제 좀 힘들지 않나. 예. 아까 뭐 저기 뉴스에 보시면은 파월 형님이 지금까지 이제 금리를 올린 것들 그 효과들이 시장에 녹아들기 위해서는 좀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서 이번에는 동결한다라는 식으로 어, 얘기 말씀하신 것도 있었어요. 말씀하신 것도 있는데, 아, 그게 그래서 동결했을까? 어? 사실 그전 했던 발언들이 있는데, 그죠? 그 전에 뭐 이 정도 올렸으면 적당한 것 같다라고 얘기했던 발언들이 있는데 이제 와서 그렇게 얘기한다고 투자자들이 믿을까를 생각한다면, 아, 글쎄요. 저는 좀 고, 고개가 갸우뚱해지네요. 어쨌든 그래서 저희 계좌는, 이번 주 저희 계좌는 사실 활짝 웃었습니다. 네, 보면 위에 게 이제 저기 지난, 지난주 계좌고요. 밑에 게 이번 주 계좌인데, 지난주 순자산 총액을 보면 구백구십오만 팔천구백이십육 원에서 이번 달에 아, 드디어 다시 또 원금 회복을 넘어서 수익이 나기 시작했죠. 이제 이 정도면 좀 안정권에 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천만 원 넘겼습니다. 천십만 육천오백오십, 아니, 오천오백구십일 원 해서 어, 이번 주는 이십만 원 넘게 자산이 늘었어요. 어, 국내에서도 많이 늘었어요. 국내 주식도 많이 올랐는데 그거보다는 해외에서도 많이 올랐습니다. 해외가 지난주에 마이너스 이만 원대였죠. 근데 올해 이번 주에 플러스 십만 원으로 되면서 아, 이제 조금 어, 안정권에 들지 않았나. 더 이상 마이너스로 가진 않지 않을까. 마이너스 천만 원 밑으로 내려가는 마이너스로 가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 다음 주는 어떻게 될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건 어디까지나 저희 저희 이게 그 제가 도, 초반에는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최근에 얘기 안 했는데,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뭐 금융업의 종사자나 뭐 이런 거에 대한 전문가가 절대 아닙니다. 절대 전문가가 아니고 어, 그냥 평범하게 직장을 다니면서 개인 투자를 하고 있는 개미일 뿐이고 일개 유튜버일 뿐이니까 저의 얘기는 아, 제가 이런 얘기 안 해도 당연히 그래 생각하시면 당연히 참고로만 알아두시, 알아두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보시면요, 지난주에도 제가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호재가 나오면 호재로 받아들이고 시장이 반응을 해서 주가가 오릅니다. 오르는데 <laughs> 웃긴 건 악재가 나와도, 악재가 나오면 어? 야, 이거 저기 미국에서 금리 인상을 더 이상 못하겠네 라는 생각을 하면서 또 주가가 오릅니다. 아, 이거 작년 주가랑 뭔가 반대 아닙니까? 작년에만 해도요. 작년에는 호재가 나와도 야, 그러면 미국에서 금리 인상을 하겠네 라고 하면서 <laughs> 주가가 내렸어요. 악재가 나오면 악재니까 주가가 내렸어요. 자, 올해는 뭔가 반대 상황이죠. 자, 그래서 어, 이 다음 주도 그렇고요. 뭐 앞으로 한두 달 정도는 어, 별로 걱정하지 않하고, 안 하고, 아, 하지 마시고 주식 투자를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뭔가 주식 투자에 적기가 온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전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뭐 그런 수치적인 분석을 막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지식도 없기 때문에 얼마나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아, 당분간 시장의 분위기는 호재가 나오든 악재가 나오든 주식, 어, 주식을 매수하는 분위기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서 다음 주도 어, 별로 걱정하지 않고 주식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도 뭐 있는, 있는 돈 다 털어서, 여윳돈 다 털어서 지금 주식 투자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예, 여러분도 다음 한 주 어, 화이팅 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